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방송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이 한 이천십칠 년도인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도에 한 방송국 피디가 다큐멘터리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다큐멘터리가 무엇이냐면 암에 걸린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 암에 걸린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돼요? 병원에 가겠죠. 병원에 가서 암에 걸린 사람들, 그리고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사람들 이렇게 만나보았더니 대부분의 얼굴들이 다 어두운 거예요. 다 어둡고 절망 가운데 빠져있고 낙심 가운데 빠져있는 그 사람들을 이 피디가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던 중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한 사람은 너무나 특이한 거예요. 남편 되는 사람, 아내 되는 사람이 암병동에 와 있는데 둘이 바라보면서 너무나 우, 우, 웃음 짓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밝은 표정을 이렇게 짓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봤더니 둘 다 암에 걸린 거였어요. 둘 다 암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밝은 표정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을 이 피디가 보게 됩니다. 너무 궁금증이 생겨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취재하게 되고 그 취재가 티비로 계속해서 방영이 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것을 방영하게 된 이것은 이유는 이 피디가 아, 암에 걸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밝게 극복하며 나아가는 부부가 있다라는 것을 세상에 알려주고 싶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러한 고통 속에 있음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이 부부의 얘기가 이렇게 이천십칠 년도에 티비에 방영이 되었고, 이렇게 방영이 되어가며 낫고 낫고 또 다시 걸리고 이런 과정 가운데 이천십구 년도에 이 남편이 죽게 되죠. 이 남편 집사님이 죽게 되고 이천십구 년 하반절에 여름 때에 이 삶을 영화로 만듭니다. 그 영화가 뭐죠? 교회 오빠라는 영화가 탄생하게 돼요. 이 남편이었던 이관희 집사님의 그 죽음을 통하여서 그 죽음의 빛이 세상의 밝은 빛으로 나타나는 계기가 됩니다. 이 집사님은 명확히 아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나를 보내주신 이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분명 세상 가운데 그 병이 걸리면 낙심하고 절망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집사님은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가 죄인이었나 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더욱더 주님의 그 은혜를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그 목적대로 이 집사님을 살기 위하여, 거룩함을 지키기 위하여 노력하는 모든 부분들이 이 영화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요? 세상 가운데 보내주신 이유와 목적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거룩함을 지키기 위하여 세상 속에서 아둥바둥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게, 필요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세상 가운데 필요한 그 단어, 하나님께서는 한 단어로 표현하고 계시죠. 거룩해져라. 내가 다른 것 원하지 않아. 내가 너를 이 땅 가운데 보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거룩해지기를 원해. 너희가 부자 되는 것, 건강한 것, 성공하는 것, 이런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 하나는 거룩한 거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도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가나안 땅, 그 땅에 들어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수많은 이단들이 있고 수많은 우상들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이것을 지켜라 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십팔 장과 이십 장 말씀에 두 번 계속해서 동일한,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이십 장 말씀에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 제일 힘이 센 우상이 있었는데 그게 몰렉 왕이었, 몰렉 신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에 들어가 몰렉 그 신을 섬기는 것을 하지 마라. 그리고 신접한 자, 뭐죠? 무당, 무당하고 가까이 하지 마라. 그리고 부모 저주하는 것을 하지 말아라. 더 나아가 성적으로 부정한 것을 하지 마라. 우리 주님께서 이십 장에 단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분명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가운데 들어갈 텐데 들어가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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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들어가서 하나님의 규례와 그 법규, 말씀을 꼭 지켰으면 좋겠어라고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이 걱정, 근심, 염려하시면서 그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 가운데 보내주시면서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거룩함을 위해서 말씀하신 거였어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말씀하신 거예요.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내 자녀가 죄악된 길로 들어서서 날마다 힘들고 어렵게 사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내 자녀이기 때문에 그 땅 가운데 들어가서 풍족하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것을 잘 지켰으면 좋겠다, 규례와 법규를 잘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간에 우리가 그 속에 거해 있다면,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은 조금 다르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세상에 속해 있지만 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다르게 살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셨어요. 스스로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셨고 더 나아가 구별된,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 글자로 거룩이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말하는 이 거룩을 우리가 얻길 원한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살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대로 살면 되고 규례와 법규를 스스로 지키고 나아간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거룩하게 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거룩함을 입기 원하신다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돼요. 법규와 규례대로 열심히 살아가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고 예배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해요. 다 중요하지만 그 거룩은 우리가 삶 가운데, 우리가 거하, 거하고 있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말씀 가운데 지키려고 노력할 때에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 거룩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거룩함을 지키고 구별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선물을 주시는데 그 선물이 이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규를 지켜라.
그리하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을 지키면, 그리하여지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한 그 땅이 너희를 토해내지 않을 거야. 너희를 쫓아내지 않을 거야. 너희가 이 땅 가운데 계속 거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가운데 풍족함을 누리며 끝까지 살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의 법규와 규례를 지켜 행하는 것이에요. 지켜 행하는 것이에요. 행동이 따라야 돼요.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그 풍족함 가운데 날마다 평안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왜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쫓겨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법규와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풍족함을 다 잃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작으면 작을 것일 수도 있지만 뭐 그 선악과 따먹는다고 어떻게 되겠어? 작게 여길 수도 있지만 그 작게 여기고 어겼던 죄로 인하여서 그 풍족함의 자리에서 떠나게 되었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작은 것 하나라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대로 지켜 행하고 나아간다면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풍족함을 누릴 수 있는 그 땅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혹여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 지금 풍족하세요? 너무나 만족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꼭 듣고 행하세요. 지켜 행하셔야 돼요. 그리하여야 여러분들이 거하는 그 땅 가운데서 여러분들을 토해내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떠나게 만들지 않아요. 우리 주님은 지켜 행할 때에 여러분들이 거하는 그 자리에서 풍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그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 살기 원한다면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상의 풍속을 따르지 말아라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쫓아낸 족속, 가나안 족속이 했던 것대로 여러분들, 너희들은 하지 마. 나는 걔네가 했던 것들이 너무나 가증스럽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풍습을 따랐더니 어떻게 됐어요? 가나안 백성들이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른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풍족함을 누리기를 원하지 그 풍족함 가운데서 쫓겨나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거하는 그곳 가운데 예전에 풍족함을 누렸던 그 사람들이 쫓겨났던 이유는 가증하게 행동했기 때문이야. 가증하게 행동했기 때문에 쫓겨나게 되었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 가운데 살면서 세상의 방법대로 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 지향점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들 있으세요? 아, 나는 여러분들이 쫓고 싶은 사람 혹여나 있으세요? 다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바라고 있든지 간에 내 영광을 위해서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라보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좀 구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날 세상을 살아갈 때 보면 유혹이 얼마나 많아요. 이러한 유혹도 있고 저러한 유혹도 있고 한번 눈을 질끈 감으면 성공의 자리에 설 수도 있고 수많은 유혹 가운데 우리 믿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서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방법과 똑같이 하지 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이 다른 사람 등에 비수를 꽂고 네가 그 자리 가운데 앉지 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거룩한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니? 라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간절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세상 가운데 힘들고 어렵게 간간히 버티면서 간신히 버티면서 구별하여 그것을 지켰을 때에 주시는 축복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겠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상징하는 것이 뭘까요? 풍족함이에요. 베풀고 나누어도 베풀고 나누고 풍, 써도 모자라지 않은 풍족함을 주님께서는 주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믿음 생활을 진짜로 하는 사람들을 볼 때 뭐라고 이야기해요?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해요. 야, 그렇게 하면 분명 실패할 거야 라고 손가락질해요. 야, 교회 다닌다고 그렇게 안 해도 돼. 아, 이번은 이렇게 해도 돼. 야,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해라고 비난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아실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에 분명하게 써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 점 일 획도 거짓된 것이 없어요. 잘못된 것이 없는데 뭐라고 명확하게 써 있냐면, 세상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산다면, 세상 가운데 거룩의 모습을 가지고 세상의 풍족을, 풍속을 따르지 않고 살아간다면, 아둥바둥 견디며 버틴다면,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토해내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풍족함을 누리며 주님과 늘 동행하면서 주님과 대화하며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풍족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요? 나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고 성경에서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암의 모든 청년 성도 여러분, 세상은 말하고 있어요. 성공을 위해서 힘을 가져야 된다고. 성공을 위해서 수많은 스펙을 쌓아야 된다고, 좋은 대학 가야 되고 좋은 인맥이 있어야 된다고 세상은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러나 반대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 의지하지 마. 사람의 그 풍습을 따르지 마. 나를 바라봐. 내 말씀을 좀 따랐으면 좋겠다. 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너희가 풍족, 풍족함을 누리는 방법이야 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대로 산다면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에서 예화로 들었던 그 교회 오빠를 만들었던 그 피디가 이렇게 고백했어요. 마지막에 왜 이것을 만들게 되었어요? 라고 물어보았을 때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신앙이 없습니다. 저는 믿는 신이 없어요. 저는 무교예요. 그러나 이 두 부부 집사님을 보면서 암이라는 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을 고백하며 사람들에게 빛을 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와, 이게 진짜 믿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내가 그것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더라고요. 이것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의 결과물이 아닐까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주의 것이로다 라고 고백한 사도 바울의 그 고백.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계획을 인정하시고 그 삶 가운데 나와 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한 뜻을 기억하며 감사할 때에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고 우리의 삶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풍성한 삶의 자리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게 될 거예요. 한 주간도 치열하게 한번 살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세상 가운데 세상의 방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삶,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삶, 한번 살아보지 않으시겠어요? 한 주간 동안 저와 함께 치열하게 그렇게 살아가신다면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며 영광스럽다라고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